Hi. 인도네시아에 잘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날씨가 따뜻합니다. 목 예쁘다고요? 감사합니다. 오자마자 여기에서 인도네시아에서 유명한 비빔 컵라면을 준비해 주셔서 먹었는데 이거거든요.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. 내일 공연 끝나고도 먹어야지. 맛있더라고요. 약간 짜파게티랑 살짝 비슷한데 조금 거기서 비빔면에 한 5%를 가미한 느낌? 맛있었어요. 근데 먹장 떵에게는 어림도 없어서 룸서비스를 시켰습니다. 이게 쇼 끝나고 입이 터졌어요. 완전. 그래가지고 <laughs> 진짜 막 먹고 있어요. 지금 여기 과자도 엄청 준비해 주셨는데 과자를 밥 먹고 먹어야겠죠? 옷 예쁘다고요? 이게 원래 비밀이 있어요. 이 가디건이 이렇게 짜란! 이렇게 목이 이렇게 있는 가디건입니다. 원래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의 옷인데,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답답해 보여서 약간 한복 <laughs> 같아 보여가지고 이렇게 그냥 넣었어요. 목걸이도 보여드릴 겸.
저희 어머니가 이 목걸이를 정말 잘 쓰고 계세요. 오늘도 사진 찍어서 보내셨는데 목걸이를 찍어서 보내주셨더라고요. 인도네시아에 오랜만에 와서 좀 약간 설레기도 하고 빨리 무대하고 싶어요. 빨리 무대에서 여기 계신 에이틴이랑 좋은 추억을 또 쌓고 가야죠. 컨디션은 좋습니다. 네, 컨디션 생각보다 좋고요. 원래는 운동을 가려고 했는데 좀 고민이 되네요. 긴 비행을 많이 해서 그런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요 정도는 괜찮다. 네. 오히려 요런 7시간 비행은 아무것도 아니다. 네. 머리 묶었는데 제가 혼자 묶은 거라 잘 그냥 설하게 한번 해달라고요? 화장실에서 음악 소리가 나. 잠시만요. 까꿍. 모자 좋다고요? 한국 들어갈 때도 써야지.
왜 이렇게 동그라냐고요? 밥을 많이 먹어서 그래요. 너무 잘 먹고 다녔어요. 한 4일 만인가요? 몸은 괜찮습니다. 좀 뻐근하긴 한데 괜찮아요. 컨디션은 생각보다 좋습니다. 오늘 무슨 꿈 꿨냐고요? 뭐 별로 다른 꿈만 꿨어요. 입술 지금 안 발랐는데 지금 필터가 씌워져 있어서 조금 빨갛게 나와요. <coughs> 이 필터는 좀 피부결을 정리정돈해주는 대신에 붉은 색감을 좀 더 극대화시키는 필터라 부분 부분 빨간 부분에 약간 그럴 거예요. 그래서 저번에 파리에서 라이브 할 때도 좀 얼굴이 뻘겋게 나왔었잖아요. 그래서 저는 보통 진짜 그냥 노멀한 걸 쓰는 거 좋아해요. 그래서 제 숙소에서 할 때는, 제 방에서 할 때는 조명이 있으니까 약간 좀 결만 다져주는 걸 쓰고, 좀 오늘 내가 상황이 여의치 않다, 혹은 좀 좀 얼굴 컨디션이 별로다, 주사위가 한 1이다 생각될 때는 요 필터를 씁니다. 그래도 좋은 게 여기는 막 이런 보정 이런 게 없어가지고 좋아요. 그냥 피부만 딱 해주니까 라이브 할 때 좀 부담이 없다 해야 될까? 약간 좀 그런 거 있잖아요. 메이크업 굳이 하지 않아도 좀 자주 찾아올 수 있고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. 주사위가 어떻게 6인 거냐고. 아유, 이게 딱 6처럼 보이게 세팅을 한 거죠. 이뻐 보이고 싶은 마음, 잘생겨 보이고 싶은 마음. 제 팀 바지는 제 캐리어에 있습니다, 지금. 저는 무대 때는 대부분 끼려고 하기 때문에. 꽁지머리 비하인드가 있어요? <laughs> 그냥 이런 모자 쓸 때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이렇게 뒷머리가 긴 게 저는 약간 별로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헤어 선생님한테 어제 스케줄 하다가 쌤 머리끈 좀만 주세요 해서 이렇게 <laughs> 받아왔어요. 그러고 보니 두 개로 묶으라 하셨는데 하나로 묶어버렸네. 그렇습니다. 여기는 아직 밖에 많이 안 나가봐서 모르겠는데 살짝 더운 것 같아요. 내일 아침 돼봐야 알 것 같아요. 여기는 10시 53분입니다. 한국은 추워요? 제가 직접 묶었다요. 보여드릴까요? 저도 진짜 잘 못해요. 근데 이렇게 머리가 있으면 이게 뒷머리가 나오는 게 뭔가 좀 매력은 있는데 이렇게 나오면 이게 여기 머리가, 이걸 애교머리라 하더라고요. 여기가 약간 죽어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이렇게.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근데 제가 또 털이 많아요, 몸에. 그래서 이렇게 잘 묶어야 돼요. 3번 정도 하면은 됩니다. 좀 깔끔해져. 깔끔하죠? 집중이 또 나왔어요. 제가 뭘 하면 계속 이렇게 하고 하더라고요. 여기에 과자를 진짜 많이 주셨는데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. 한번 가져와 볼까요? 이건 하나 먹었어요. 이거 한국어로 적혀있길래 맛있더라고요. 약간 곤약 젤리? 근데 이게 다 어디 나라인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일단 하나씩 골라볼게요. 이거 진짜 맛있어 보여요. 스폰지 크런치? 초콜릿 flavor. 딱 봐도 바삭바삭해 보이죠? 그쵸? 카삭카삭 할 것 같아요. 합격. 그리고 이걸 뭐라고 했죠? Dairy milk? Cashew nut? 이거는 초콜릿 안에 견과류가 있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와, 이거 맛있겠다. 탱고? 맞나요? 이거 약간 웨하스 느낌 같은 것 같은데? 차에서 먹으면 등짝 스매시 날라오는 이것도 맛있겠다. 약간 티라미수. 티라미수 케이크, 티라미수 케이크. 그리고 와, 피카츄! 오레오 피카츄입니다. 피카츄 쿠키. 우와, 스페셜 에디션이래요. 어? 피카츄 이런 거 뭔가 특별해 보이는데? 포켓몬 덕후들한테는 정말 좋아 보이네요. 피카 피카 츄! 그리고 요거는 좀 시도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Peach and cream. 복숭아 잼이 들어간 약간 와플 쿠키 같은 것 같은데 임페리얼? 맞나? 모르겠네요. 맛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것도. 근데 제가 복숭아 잼 많이 시도는 안 해봐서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건 뭘까? 이건 되게 건강해 보이는데 약간 통밀 쿠키에 약간 계란도 있어 보이고 진짜 쿠키로 승부 보는, 나는 잼 같은 건 필요 없다, 오직 쿠키로만 승부 보겠다. 약간 한국의 다이제 그 초코 없는 이런 게 또 약간 그 감성이 있다고요. 그리고 이거는 약간 오트밀로 만든 것 같은데 되게 건강해 보이죠? 오트 초코, 아 맞네. 맞나? 오트? 굉장히 건강해 보입니다. 별로 흥미가 땡기지 않네요. 와, 그리고 또 김을 튀긴 것 같아요. 이거 진짜 맛있겠다.
김부각 버전. 이거 진짜 맛있겠네요. 와, 이거는 과대포장이 아니라 그냥 진짜 <laughs> 꽉꽉 채워져 있는데 그냥 이게 다 과자예요. 지금 보이는 네모가. 포장하기도 어려웠겠다.